우선 윤석열의 팬티 저항 얘기를 듣고 무의식 중에 상상하신 국민들의 정신적 충격에 대해, 그리고 공무수행을 위해 그 모습을 직접 보아야 했던 교도관들의 고통에 대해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교정당국은 이 교도관들께 안과와 정신과 치료를 보장해야 할 것입니다. 명백히 업무상 재해입니다. 자기들도 궁색한지 체온조절 장애를 우려해서 옷을 벗었다는 소리를 하던데 바이든이 날리면 했다는 인간들이니까 무슨 말인들 못하겠습니까마는 변온동물에는 파충류, 양서류 등이 있고 멧돼지, 사람들은 항온, 멧돼지, 사람 등은 항온동물인데 윤석열은 독사도 개구리도 멧돼지도 아닐 테고 물론 사람인지도 확실치는 않습니다만 특검이 물러나자 갑자기 체온 조절이 잘 되는 것을 보면 분명히 변온동물은 아니라서 집행에 문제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윤석열은 이미 지난해 십이월 삼일 본회의장으로 가서 사 인이 일 명씩 들쳐업고 나오라고 한 바 있으니 그것을 그대로 본인에게 적용하면 될 것입니다. 다만 격렬히 반항하면 부상자가 발생할 수 있으니 특검은 이런 개체를 포획하는 것에 특화되어 있는 유해조수 처리반에게 협조를 구해 대상을 안전하게 끌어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존재는 왜 갑자기 옷을 벗은 것인가? 지난 일월 삼일 윤석열이 종종 조언을 구해온 극우 유튜버 고성국은 자신의 유튜버 채널에서 특검이 체포하러 오면 알몸으로 버티라고 한 바 있습니다. 이자는 국민 말은 더럽게도 안 들으면서 김건희와 극우 유튜버 말은 참 잘 듣습니다. 예전에 카우치라는 문제 그룹이 있었습니다. 생방송 도중 멤버 중 두 명이 옷을 벗어 국민께 충격을 준 이 그룹은 결국 해체되었죠. 자신들의 전직 대통령이 옷을 벗어 국민께 고통을 안겨주었으니 국민의힘도 마땅히 해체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